일단 시작하자마자 이게 나오네. 이 작품은 픽션입니다. 실존 인물, 인종, 종교, 사건을 일절 모델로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호러게임이며 갑자기 놀라게 하는 장면 전환들이 포함됩니다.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은 분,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인 플레이를 삼가해주세요. 지금 제가 굉장히 아픈데 안 하면 안 되나요? 한번 시작해보죠. 깜짝아, 이씨. 미친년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no ghost in sky elevator. 스타트. 새, 새로운 정장에 몸을 감싼 후 유미는 밑으로 향하는 버튼을 눌렀습니다. 라고 오른쪽에 뜨고 있네. 뭐야? 아예 다 눌러버렸네. 오십 층. 의미를 알 수 없는 우산. 그리고 이건 뭐야? 공이야? 도전과제 소리 개 커서 놀랐어. 아, 뭐야? 사십육 층에서 왜? 아이, 누구세요? 아, 아, 타신 거구나. 아, 죄송. 사십 층. 선물 상자? 까마귀. 얘도 탔, 어. 누구세요? 아, 씨발! 아! 아. 또, 누구세요, 이번엔? 똑같이 생겼네요. 아, 죄송합니다. 삼십 층. 이거 그거 아니야? 장난감? 그, 흔드는 거? 자자자자자 소리 나는 거? 아, 둘 중에 하나? 망치 들어야겠다. 잘못 걸리면 너네 중 한 명 죽는 거야. 진짜 가능해?
뚝배기.
누구세요? 아씨. 어? 뭐야, 어디 갔어 내 망치. 얘한텐 효과가 없는 건가? 엔딩. 예? 유령은 없었다. 최종 플로어 오. 그의 직업을 누구에게도 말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유령 같은 건 없는 것이다. 이 세상에는 여러 달인이 있다. 아, 죽을 뻔했는데 이 아저씨가 구해준 건가? 뭐지? 일단 엔딩 하나를 봤는데 뭔 엔딩인지 모르겠어. 한 번 더 해보자. 아, 이거 누르면 엘리베이터를 멈춘 사람을 태우지 않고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부러 다 태웠는데. 이번에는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일 층만 가자. 이십육 층. 여기가 그 아저씨였나? 태우지도 말아보자. 쓰레기 아니야 이거? 엘리베이터 혼자 타가지고. 죄송해요. 태워드릴게요. 아이씨 깜짝아. 어, 뭔데요 이거 뭔데요? 휴. 오 층? 어? 새로운 정정에서 한 유미는 그대로 빌딩에서 느긋하게 지냈다. 바나나 크레이프가 맛있었다. 머리 모양도 바꿔서 새로운 기분이다. 뭐지? 진짜 알 수가 없는 게임이네. 삼십이 층. 이 이상한 사람은 태웁시다. 아저씨, 아저씨가 도와주실래요? 어이, 뭐야? 아저씨. 어? 막아서는 거야? 이러지 마! 야, 이 자식! 내가 이겼어. 뭐야, 나 강해. 난 강해. 최강이야. 아, 총든 애를 제압했어. 범죄와 싸우는 잠입경찰은 그런 것에 신경 쓸 여유 따위 없다. 우수한 유미는 출세 엘리베이터에 올랐다. 폴리스! 나 경찰이었구나. 하지 말고 힌트를 볼까?
Hmm.
이거는 볼만한데? 저거까지만 보자. 아, 이거, 이거 그거다. 클릭하라는 거 이거였네. 화났네. 헤헤. 아, 이 사람 경찰이지? 죄송합니다. 아저씨 안녕. 당신의 뚝배기에 망치 좀 갈고도 될까요? 망치 내놔. 됐다. 화내는 모습도 귀여운걸? 당신은 유미에게 고소당했다. 어? 성희롱은 제사의 벽을 넘는 건가? 판사, 판사망, 판사봉이었어. 이럴 수가. 뭐 안 떤다. 뭐야? 원래 무서워했는데. 무서우니까 콜라 한 잔. 아이씨 깜짝이야 개새끼가. 이씨. 또 누구야? 뭐 거세. 안녕 수고. 아, 배째 배째. 나 아무것도 안함. 수고. 야, 이거 눌러줘야 되나 보다. 계속 기다렸는데. 보세요. 어머, 뭔가 타셨나요? 아, 개 개새끼가. 아. 야, 이거 브금도 없어졌네. 어머. 오!
자, 잔인해. 오 층의 가게 마네킹 한 개가 납품되었다. 이송 방법이 대충대충이라 부분이 부서져 있다. 아, 마네킹이구나. 씨, 게임이 신기하네. 근데 이거는 사실 놀랐어. 진짜 나를 신고할 줄은 몰랐네. 네, 이렇게 네, No Ghost in Sky Elevator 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일단 조금 흥미로운 부분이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바이.